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richfuture 대표 주식왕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칠일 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오늘 오전에 수익이 조금 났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수익 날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일단은 지금 대기 중이에요. 어, 대기 중이고, 그리고 어, 어제도 수익이 나고, 예, 뭐 저희는 뭐 요 근래 계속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 난다. 예, 그래서 월 일에서 이 퍼센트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돼요. 예. 자, 오늘은 배당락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어, 시장은 좀 괜찮고, 어, 지수가 괜찮기 때문에 배당락에 대해서 좀 보죠. 예. 그, 아, 지수, 지수 설명 조금 드릴까요? 지수 설명 좀 드리고 할까요? 오늘 코스닥이 잘 가네요. 어, 많이 움직이네. 예. 자, 코스닥부터 보겠습니다. 코스피보다 약했던 게 코스닥인데 대부분 또 코스닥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자, 요 봉을 두 개를 이렇게 볼게요. 자, 이 첫 번째 이 음봉인데 어제 이 양봉이 나왔잖아요. 그 이게 여기를 이렇게 넘어갔기 때문에 어제 저희 그 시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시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양봉 이거를 갑자기 음봉으로 이렇게까지 내리진 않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어, 전부 다 도망쳐야 돼요. 어, 다 자르고 나와야 되는데, 어, 그럴, 그렇지 않죠. 오늘 보니까, 예, 장중에 보니까 그렇지 않죠. 예, 어제 이제 그 부분을 저희 그 브이아이피 시황 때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여기서는 손해 안 보는 구조가 되기, 된다. 어, 그리고 이 자리 버틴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 잘 움직이고 있어요. 어, 갑자기 급등 나오는 종목들도 좀 있고, 어, 아주 괜찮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추천주 설명 좀 드릴게요. 추천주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추천주는 어, 제가, 어, 한화생명 말씀드렸죠? 한화생명. 예, 요거 빼고, 음, 한화생명 말씀드렸는데 뭐 별로 변동이 없습니다. 이게 좀 일찍 올라갈 줄 알고 종목을 하나 더 뽑아놨었는데 그게 먼저 올라가 버렸어요. 좀 아쉽네. 예, 종목을 뭐 두 개, 세 개 막 계속 드리고 이러면은 형평성이 없어서 일부러 좀 빼놨는데 그게 먼저 올라가는데, 어, 요 일단 오, 요것도 정리되면은 또 다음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하세요. 예, 이거 뭐 꼭 사라는 게 아니라, 예. 뭐 제가 그 드려도 안 사는 사람 안 사더라고. 그래 놓고 뭐, 뭐 돈도 못 벌고 그냥 계속 떠돌아 다니더라고. 예, 그게 그런 거기 때문에. 예. 자, 코스피도 올라가고 있고, 어, 분위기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도 오늘 지금, 어, 이제 약진하고 있어요. 어, 삼성전자 코스피보다 약간 약하네요. 어, 메꾸겠죠, 흐름을. 예, 그래서, 어, 모양 괜찮다. 예, 괜찮고, 단지 다만 이제 조금 아쉽다. 그 올라가 주는 거는 다행이에요, 그나마. 그리고 우리나라 지수 지금 이, 어, 시황 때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올라간 거를 체감으로 느끼시면 안 돼요. 이건 시각적인 효과인 거고, 실제는, 실제 올라간 거는 코스닥 움직이는 게 오히려 지금 전체 주가를 다 포함한다면 코스닥 움직이는 이, 이 지금 지수, 예, 요런 형태가, 어, 오히려 더 정직하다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천이백사잖아요, 코스피 지수가. 그러면 최, 제일 바닥이 올해 팔월달 천팔백구십일이었는데 이게 지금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추세 타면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어, 지금 화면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보이시겠지만 이천이백이잖아요. 실제 지금, 음, 대부분 종목들 주가는 이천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천에서 뭐 천구백오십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갖고 있거나 우리가 지금 괜찮다고 회사가 살려고 하는 종목들은 여-, 여기에서 파동을 그리고 있는데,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 오늘 저 삼성 관련주 저 S, 저기, 저게 되겠네요. 삼성 에스디아이 저런 것들이 이제 움직이면서, 어, 이제 지수가 위로 자꾸 움직이니까 시장이 엄청나게 뭔가 좋아 보이는 것처럼 착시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실제 시장은 이 코스닥 지수, 어, 요 그림 보시면 이런 느낌이다. 안 간다, 안 간다. 여기까지는 재미가 있어요. 팔월 여 반등 나올 때부터 이게 이제 상승이니까 어떻게든, 예. 십일월 초까지는 그대로 올라가는 거니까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십일월부터 어, 십이월 초까지는 떨어지잖아요. 여기서부터는 재미가 없어요. 어, 재미없고, 요 근래 여기 요 자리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어, 이제 조금씩 올라가면은 이제 좀 뭔가 좀, 어, 좀 될 것 같은 분위기. 어, 그게 이제 시작입니다. 예, 이제 코스닥 이제 시작이고요. 코스피 저거 믿고는, 어, 지금 매매할 수가 없어요. 예, 종목이 저거랑 완전히 모양이 다른데. 예. 그러니까 코스피랑 똑같이 하시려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지금 뭐 분위기 좋다. 예, 분위기는 좀 괜찮고 우호적이고, 그 다음에 어, 지수에, 지수에 속지 말자. 어, 지수랑 종목이랑, 어, 지금 너무 달라요. 예, 저거에 속으면은, 어, 매매 혼선 옵니다. 그리고 완전 주식 아무것도 안 하시던 분들은 신문만 보고 뭐 이천이백 돌파, 연말 랠리, 뭐 내, 이제 내일은 폐장이잖아요. 아, 월요일날.
월요일날 폐장하면은 또 어, 잘했다고 뭐 꽃, 꽃가루 뿌리고 올해는 반등이 좀 나왔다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런 뉴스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어, 그런 그 매스미디어에 진짜 매스잖아요. 매스. 대중의 그런 그거에 우리가 대중이랑 똑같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어, 항상 대중이랑 다르게 움직여야 거기 돈이 있지. 아니면 거기 조금 있어도 우리가 혼자 가지면 그걸 더 많이 먹는 거지. 대중이 다 가는 데에는요, 조금 그 찌꺼기밖에 없어요. 찌꺼기. 응? 찌꺼기 그거, 그거 주니까, 오, 역시 대중이 가면은, 응? 대중들이 가는 곳에는, 어? 수익이 있구나 이래가지고, 야, 찌꺼기 먹고 <laughs> 기분 좋아하는데, 예? 그럼 나머지, 어, 그, 뭐야, 그, 본체는 다 어디 갔어요? 본체는 누가 먹었어요? 예? 그 뉴스를 역으로 흘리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이 다 가져갈 수 있단 말이죠. 어, 안 그렇겠어요? 그걸 왜 남한테 그걸 뭐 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서 왜 그걸 주겠어요? 어, 왜 줍니까? 뭐 나를 알아요? 예? 나랑 나랑 아주 친해가지고. 예? 이 사기 사건 같은 거 보면 형제 자매들끼리도 막 사기하고, 요번에 그 오늘 참 이슈, 이슈주 좀 보면서 할게요. 오늘 이슈주는, 어, 대한항공, 어, 한진칼, 그 다음에 대한항공 우선주, 한진칼 우선주, 이게 오늘 뭐 제일, 어, 대장들입니다. 어, 오늘, 오늘의 대장들이고, 어, 제일 대장들이고, 요런 거를 아침에 제가 이렇게 뽑아드리거든요. 이렇게 누나 조연아의 반격, 그 뒤엔 엄마가 미안하다 이명희. 아침 여덟 시 이십육 분에 오늘이나 내년 첫 시장에서는 대한항공 한진칼, 대한항공 우선주, 이게 반짝 재료가 되겠네요. 어, 슛, 슛 할 준비하고 있어야겠어요. 이러면 벌써 선수들은 눈치 다 채죠, 이거는. 예, 저희 방에 이 선수분들은 다 눈치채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고 지나가고, 이렇게 쭉 지나가서, 그 다음에 이제 대한항공 우선주 가네요. 이렇게 이게 지금 몇 시야? 삼십이 분부터 이게 움직였단 말이야. 사십이, 사십육 분부터 역시 오전 뉴스는 꼭 챙겨봐야 되죠. 이러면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대한항공 우선주, 뭐 대한항공 우 이십 퍼센트 남겨놓고 전량 매도. 이게 해줘도 해드려도요 못해요. 왜냐하면 일단 직장이 바쁘고, 예, 직장이 바빠요. 그거 이거 순간적으로 오는 거를 뭐 시간 정해놓고 하는 것도 아니고 못합니다. 예, 근데 이제 한번 보시라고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보통 단타방에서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 다행이에요.
예, 단타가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예, 단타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그 다음 이제 뭐 물량 늘리면서 따라가네요. 뭐 상한가 붙었네, 풀렸네, 뭐 이러면서 한진칼 놓치면 안 된다 이러면서 이제 어, 브이아이 들어갔어요. 브이아이 들어간 다음에 뭐 여기 우선주 대장 순위부터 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했는데도 그거랑은 이게, 어, 이게 매매를 직접 엮어가지고 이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수익 나냐, 그거랑 틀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그, 어, 이건 이제 무료 단톡방이에요. 예, 무료 단톡방인데 오늘 그래서 한진칼, 그러니까 이 형제 자매들끼리도 싸우기 때문에 대중들이 있는 곳에는 거기는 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뉴스들. 예, 뭐 이야기가 갑자기 뒤섞여 버렸는데, 자, 아무튼 첫째, 매스미디어의 어떤 그런 단체 뉴스들은 경계하자. 예, 그리고 지수는, 어, 지수는, 어, 지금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야 된다. 저 이천이백이 아니란 얘기예요. 예, 이천이백이라고 읽고 체감은 저 이천 정도로 잡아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뉴스에 너무 그 휘둘리지 말자. 어, 내 갈 길 정해놓고 하지 않으면, 어, 누가 방향 잡아주지 않습니다. 경제 뉴스가 돈 벌어다 줍니까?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자, 뭐 오늘 뭐 이야기가 좀 길게 갔고, 어, 한화생명 문제 없다. 예, 한화생명 아직 문제 없다. 그리고 손절 라인 자, 잡아드렸잖아요. 그거 안 깨지면 갖고 계세요. 뭐 아, 그렇게 뭐 걱정을 해가지고 뭐, 어? 뭐, 뭐, 아, 카톡 주셔도 되는데, 뭐, 뭐가, 뭐 문제예요? 뭐 문제 있어요 지금 이거? 어? 일 퍼센트 떨어졌나? 어? 아니 그렇게 겁이 나면은 뭐 이 퍼센트? 예? 뭐, 뭐 문제 있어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겠네. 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이 얼마 전에 장, 장세가 한번 쿡 떨어진 적이 있었잖아요. 엊그저께까지. 얘는 그냥 옆으로 버티잖아. 이거 뭐가 문제 있어요? 음, 괜찮아요. 예. 음, 그 다음에 어, 오늘은 그 배당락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배당락. 예. 아니 근데 배당락을 배당락을 그 진짜 모르시나 봐요. 이게 검색어 팔 위까지 올라왔어요. 검색어 팔 위까지. 배당락이 검색어 아까 사 위였거든요. 배당락이라는 게. 어, 주식 공부들을 그 뭐 배당락 안다고 수익 나고 이런 건 아닌데, 뭐 이게 무슨 검색어 사 위, 그 다음 지금 조금 시간 지나서 팔 위까지 될 정도면은 어 이게 좀 뭐 다들 뭐, 뭐, 뭐 어떻게 주식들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배당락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배당락은 쉬운 거다. 쉬운 거. 자, 이게 물건이 하나 있잖아요. A라는 물건이 있는데 어, 얘가 일을 막 해요. 어, 일 막 움직여가지고 움직여가지고 뭐 과일 같은 걸 채집하는 기계야. 이 A라는 기계가. 어, 그래가지고 과일을 많이 채집을 했는데 이 결산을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이십칠 일 날 항상. 십이월 이십칠일 날 한 번 하는 거야. 어, 이해되시죠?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예요. 근데 이 A라는 기계를 만들 때 이 기계 부품비나 이런 거를 하라고 투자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일 년에 한 번 요날 되면 이 과일을 받기로 한 거예요. 이 과일이 배당금입니다. 이 과일이 배당금이에요. 이 과일 따는 기계가 어 이제 일 년 동안 과일을 따가지고 이제 보관을 해놨는데 뭐 말리고 얼려서 보관해 놓은 거를 어 이 이제 총 결산해 가지고 요때 이제 딱 받는 요게 배당금입니다. 그러면 이 기, 그러면 이제 과일을 다 뱉어내잖아요. 다 뱉어내면 기계, 기계 속이 텅텅 비게 될 거 아니에요. 텅텅 빈다기보다는 뭐 기계 가치는 그대로인데 또 과일을 따야 되잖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뱉어내, 뱉어낸 만큼, 예, 뱉은, 뱉어낸 만큼 이제 약간 떨어지는 겁니다. 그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 다 주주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그 회사마다 그 기업 이념이나 가치가 다 있어요. 예. 그, 아, 맞다. 그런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지. 그 지금 직장 다니면서 연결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면서 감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직장인분들은. 어, 이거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서 내가 대단해가지고 이 직장에서 내가 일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 직장 나와서 바로 다음 직장 갈 수, 가실 수 있을 정도면 제가 인정합니다. 어, 근데 그 직장 나와서 동종업계 다시 들어갈 자신 없다 그러면은요, 회사에 감사하시고요. 받는 돈만큼만 일해야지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예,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 회사 사훈이라는 게 있어요. 다 있습니다. 회사마다 보세요. 희한하게 그게 다 있어요. 어, 그거 없는 회사는 아직 조금 영세한 회사일 겁니다. 예, 그게 있어야 회사가 큽니다. 제 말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어, 나중에 살다 보면 이게 이해가 될 거예요. 예. 이거 곱씹어서 들으, 들으시, 들으세요. 어, 나중에 살다 보면 어, 사훈이라는 게 왜 없는데 회사가 안 크지라고. 예. 왜냐하면 이 사장님들이 뭘 이렇게 만들 때, 이 회사를 처음에 만들 때 난 어떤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떤 회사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어, 그 목적이 있어요. 처음에, 처음에 저 쌀가게부터 시작한 삼성전자도 어, 이병철 회장님이 그걸 처음에 세울 때, 그리고 정주영 회장님이 현대 만들 때, 그리고 대우 같은 경우도 세계 경영이잖아요. 이념이 있다고.
이념, 그 다음에 그 회사 내에 사훈 이런 게 있어요. 가훈처럼. 요즘 가훈 있는 집이 없죠. 지 마음대로잖아요. 그러니까 집, 집 구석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전부 일 인 가구로 나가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뭉쳐있는 곳들은 어떤 규칙이나 그런 어떤 그 방, 나아갈 방향들이 있어요. 그 책 찾아가지고요. 어, 그거대로 열심히 회사에서 일하십시오. 예. 뭐, 난 받은 만큼만 일해, 일할 거야. 어, 그런 사람들은요, 사장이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뭐 저는 아닙니다만, 처음에 회사 입사할 때 생각해 보세요. 어, 수십 군데 지원서 넣고 면접할 때 항상 웃고 뭐 착한 척 이렇게 어, 반듯하게 앉아가지고 양복 입고 분명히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걸 그대로 유지를 하세요. 그 모습을 보고 뽑은 거지. 어? 이제 뭐 몇 년쯤 지나니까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담배 피고 연차 어떻게 타먹을까 생각하고, 어, 난 일한 만큼만 뭐 일한다. 그리고 회사는 언제 잘릴지 모르니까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이제 눈치 잘리지. 예. 지금 이야기가 연결되는 겁니다. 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십시오. 열심히. 회사 덕택에 내 가족이 살고, 어, 나도 차도 끌고 다니고, 어, 이 사회에서 그래도 양복 한 벌 하루에 더 입고 다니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일하십시오. 어. 뭐 받은 만큼만 일한다. 이, 그렇게 하면은요 안 돼요. 왜냐하면 사장이 그 오너가, 어? 그러니까 오너는요 그거 다 알아요. 모를 것 같죠. 저도 직원들이 이렇게 이 경영을 해봐서 뭐 경영이라기보다 뭐 어? 구멍가게지. 그거 해봤지만 문 딱 열고 들어가면 얘네들이 채팅을 하고 있었는지, 어? 인터넷보다 급히 끄는지 그 공기가 다르다니까. 그거 벌써 알아요. 예, 그걸 압니다. 뭐 인사고과 뭐 그런 거 뭐 수치로 평가된 거 외에도 어, 그걸 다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초심 잃지 마세요. 초심 잃지 마세요. 저도 이 주식하면서 초심 안 잃으려고 항상 다 잡고 노력하는 거고, 지금 이 방송하는 순간에도 나도 초심 안 잃어야지 이렇게 이해, 이제 생각은 하지만 그래야 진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운대로 하다 보면 사장의 이념이랑 내가 똑같잖아요. 그럼 내가 그 사, 그 회사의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십시오. 예, 그래야 실력이 늘고, 그런데도 이상하게 안 풀려서 억울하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식왕 네 말대로 나는 진짜 여기 진짜 나는 갈아 넣었다. 내 몸을 진짜 갈아 넣었는데도 어, 나는 진짜 어, 모함당하고 내가 뭐라고 말 한마디 하면은 결국 내게 다 채택될 거면서도 나를 무시하고 하다가 내 걸로 다 해놓고는 나는 무시당하고 나는 쫓겨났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지금 당장 안 풀리는 것 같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제가 단언합니다. 그거 곱하기 이나 오에 두 배나 다섯 배 이상의 반드시 더 좋은 어떤 환경이나 그걸 더 상쇄할 만한 일들이 생겨요. 예. 반드시 그렇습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뭐 해가 있으면 달이 있고 이런, 이런 어? 분명히 작용과 반작용이 있단 말이에요. 어? 몸을 갈아놓고 그 회사에 분명히 그렇게 도움을 줬는데 내쳤잖아요. 그럼 회사가 잘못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회사는 회사대로 그냥 지대로 굴러가는 거야. 그럼 나는 뭐냐 이거예요. 열심히 일한 나는. 예. 갈아 넣은 사람이랑 어? 갈아 넣은 사람이랑 어? 대충 근무시간 끝나면 그만둬야지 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저 사람 이상하게 저기 붙어 있잖아. 저 사람은 저대로 그냥 계속 저 자리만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환경이 한번 변했잖아요. 예? 여기서 이제 더 큰 기회가 옵니다. 지금 당장은 억울하고 짜증 나겠지만, 근데 억울하지도 않고 털털 털면서 아, 더 좋은 일이 생기려나 이런 사람은 대인배지. 근데 거기까지는 아마 어, 뭐 안 갈 거예요. 못 갈 거예요. 그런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억울하고 막 미쳐버릴 것 같거든요. 어, 이제 열심히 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분들은 반드시 좋은 일이 있어요. 항상. 어, 이런 분들 만나보면 항상 좋아요. 사람들이 기운도 좋고 어, 뭔가 좀 이렇게 잘 다듬어져 있고 어, 열정도 있고 항상 좋습니다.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아무튼 연결됐었는데 어 아무튼 일은 열심히 해야 돼요. 예, 일은 열심히 해야 돼요. 제가 아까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거 당장 그만두고 동종업계에 똑같은 조건이나 더 나은 조건으로 한 달 안에 들어갈 자신 없으면 사장님한테 고맙다고 백 번 이야기하세요. 예, 절대 이게 뭐 갑질도 아니고 어, 나쁜 게 아닙니다. 아, 뽑아줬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뽑힐 때 그 회사 들어갈 때 내가 어떻게 행동했냐를 생각해 보라니까. 지금처럼 아, 난 진짜 뭐 삼백오십만 원어치만 일할게요 이랬으면 <laughs> 못 들어가죠. 그 처음에 말한 그대로 하시라고요. 예. 그래서 그 사훈이라는 게 있어요. 사훈. 그 기업 이념 따라 어 이제 뭐 정도 경영 아니면은 뭐 상생 뭐 이런 식으로 뭐 다 있어. 어, 그것 따라 배당금이 좀 틀려져요. 어, 물론 이제 회사에 이제 그 주머니 사정이 그 올해 얼마를 벌었냐 아니면 작년에 얼마를 벌었냐 이것 따라도 좀 달라집니다. 예, 그런데 어, 그 사장님들이 어, 이제 야, 우리가 진짜 그렇게 물량이 어, 뭐 한 달에 팔천 개 찍어내야 되는데 우리 공장이 이천 개밖에 못 찍어낼 때 어? 그러니까 공장 네 개 있으면은 딱 오더 맞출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이 없었는데 주식을, 어? 주주들이 사주는 바람에 주가 가치가 올라가 가지고 공장 네 개를 더 지을 수 있었다. 물론 은행 대출도 있는 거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더 맞추고 회사가 크는데 정말 큰 기여를 해줬다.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해서 은행 이자보다는 많이 줘야지 이런 데가 있고요. 어, 이런 데도 있고, <laughs> 아니면 야, 이게 좀 짜다. 이거 은행 이자보다는 조금만 줘라. 주주, 주주 니까 것들이 뭔데. 어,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 진짜입니다. 어, 아주 주주 보기를 아주 저 길바닥에 돌멩이 보는, 어, 돌멩이도 아니야. 저 툭 치면 잠시 흩날리는 먼지처럼 <laughs> 생각하는, 예? 오너들도 있어요. 어, 이런 사람들은, 어, 그렇죠. 어, <laughs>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배당이 작아지는 거야. 또는 돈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는데 이제 동직종에 이제 그 동, 같은 업종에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연구를 좀 해서 치고 나가야 되겠다. 이거 갖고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오너가 든다면 연구개발비나 이제 뭐 여러 가지 확장할 때 이 돈을 써버리면은 주주들한테 배-, 주주도, 주주분들한테 이제 배당을 많이 못 줄 수도 있어요. 요런 것들이 이제 이 배당을 하는데 이제 결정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주총을 해요, 항상. 그리고 어, 요 배당락 요거 할 때 그 주식을 뭐 예를 들어, 어, 유월부터 뭐 배당락 전 그 주주총회 그 장부, 명, 어, 주주명부라는 게 있어요. 주주명부. 음, 이게 이제 저희가 매수 매도를 할 때마다 몇십 몇 분 몇 초에 얼마 주문했다가 취소했다, 이게 그 자료에 다 기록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점까지의 주주들한테는 어, 이제 해당 사항이 되는 거죠. 예, 해당 사항이 돼요. 그래서, 어, 이걸 이제 주총에서 결의를 합니다. 올해는 뭐 실적이 어떻게 됐고 얼마가 있고, 어, 어, 어떻게 됐고 마이너스가 났는데도 뭐 작년 수익을 끌어다가 주는 것도 뭐 간혹 있고 뭐 이래요. 예, 그래가지고 배당이 결정되고 배당락일이 오늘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침에 <laughs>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 마이너스 났다 이러면은 그래서 배당락을 저렇게 검색을 했나 봐. 어, 그래서 배당락을 그렇게 검색을 했나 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여기도 그렇습니다. 어, 요 배당, 배당락이라고 있죠. 어, 요 날에 배당락을 했나 보네. 예, 배당 자주 주네요. 삼성 같은 경우는 배당, 배당, 배당락, 배당락. 예. 대부분은 한 번 해요. 한 번, 일 년에 한 번. 예, 삼성처럼 이 배당락, 배당락 이렇게, 어, 치는 데가 없고. 삼성 전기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있네. 요, 여기 배당락이라고 여기 있죠. 여기 이십칠 일 수요일 날 배당락 하죠. 예.
그러니까 배당락 당했다는 거는, 아, 내, 내 종목이 배당락을 당했다는 거는 회사가 주주들한테 돈 좀 줬다는 거예요. 어, 여기도 이십칠 일, 유월 이십칠 일 날 이 분기, 아, 이, 사 분기 마치고 있네요. 예, 삼, 사 분기 이걸로 봤나 보다. 예. 현대차도 배당락하고 기아차도 배당을 줄 텐데, 예, 기아차도 배당락을 여기서 했네요. 예. 그 이제 업황이나 이런 게 너무 안 좋거나 이러면은요, 건너뛸 때도 있어요. 어, 그거는 그런 것들이 이제 주주들이 이해를 해주고 이제 회사 믿고 같이 가는 그런 정신들이 어, 오리지널 어떤 주식 투자하는 마인드인데, 뭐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예, 주식 투자하는 방법은. 예. 자, 오늘 배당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어, 연말 이제 거래일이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까지. 예, 마무리 잘 하시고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스윙매매 관심 있으신 분들, 예, 현금은 많이, 그리고 회전은 빠르게, 어, 수익은 꾸준하게 나고 있으니까요. 예, 여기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